자, 오늘은 여자가 남자한테 관심 있을 때 하는 질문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해요. 지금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은 나와 연락을 하고 있는 사람이 나에게 호감이 있는지 확신을 얻고 싶은 분들이 대부분일 거라고 예상하는데요. 오늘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호감 표현인지 모르고 무심코 지나쳤을 수도 있는 질문들을 확실히 아시게 되실 겁니다. 자, 그럼 본론으로 들어가서 여자가 남자한테 관심이 있을 때 하는 질문 첫 번째, 기상캐스터. 여자들은 관심이 있는 남자들한테 그 사람만의 기상캐스터가 돼요. 비가 오는 날엔 오늘 비 온다는데 우산 챙겼어? 우산 꼭 챙기고 출근해. 추운 날엔 오늘 영하 2도까지 내려간대. 따뜻하게 입고 나가. 더운 날엔 오늘 밖에 엄청 덥대. 선크림 꼭 바르고 나가. 평소엔 날씨가 어떤지 1도 관심이 없으면서 관심이 있는 남자가 생기면 기상청이 된 것 마냥 일기예보에 따라서 남자를 챙겨주게 돼요. 보통 관심이 없다면 야, 오늘 겁나 덥네. 아, 비 온다. 우산 없는데. 뭐 이런 식으로 자기 감정만 표현하고 말지 챙겨주진 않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자가 나에게 우산 챙겼어? 따뜻하게 입었어? 선크림 바르고 나왔어? 라는 질문을 한다면 여러분에게 관심이 있는 거예요. 두 번째, 연애할 때 어떤 스타일이세요? 마지막 연애가 언제예요? 왜 헤어졌어요? 연애할 때 어떤 스타일이에요? 싸우면 어떻게 풀어요? 처럼 어떤 연애를 했고 어떤 연애관을 가졌는지 궁금해해요. 왜? 사귀고 싶으니까. 나랑 연애관만 잘 맞으면 연인으로 발전할 수 있는 정도의 호감을 가지고 있다는 거죠. 괜찮은 연애 대상인가? 내 남자친구로 좋은 사람인가를 고려해 볼 때 어느 정도는 참고를 할 수 있는 질문이에요. 뭐 사실상 이런 질문들이 나온다면 99%라고 볼 수 있겠네요. 세 번째, 여자친구 있어요? 남녀 불문하고 관심이 있는 사람이 생기면 가장 먼저 궁금한 게 애인의 유무잖아요. 단도직입적으로 여자친구 있어요? 혹시 만나고 계신 분 있으세요? 라고 물어볼 수도 있고, 혹시 주말에 뭐해요? 여자친구랑 데이트하세요? 라고 돌려서 물어볼 수도 있어요. 이런 질문을 함으로써 여러분이 지금 만나고 있는 사람이 있는지 확인해 보는 거죠. 왜? 없으면 내가 꼬시려고. 이제 여자친구가 없다는 걸 알게 되면 더 나아가서 그럼 주말에 뭐해요? 주말에 어떻게 시간 보내세요? 라는 질문도 할 수 있어요. 친구도 만날 수 있고 취미생활도 할 수 있는 소중하고 중요한 주말에 이런 질문을 한다는 건 여러분과 함께 주말을 보내고 싶다는 의미입니다. 네 번째, 퇴근하고 뭐 하세요? 보통 퇴근하면 하루가 너무 힘들어서 집에 가서 바로 씻고 쉬고 싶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혹시 오늘 몇 시에 퇴근하세요? 퇴근하고 뭐해요? 라는 질문을 한다면 저녁이라도 같이 먹고 커피라도 마시면서 잠시라도 얼굴을 보고 오늘 하루를 기분 좋게 마무리하고 싶다는 의미예요. 일이 고되고 피곤함에도 불구하고 너를 만나서 에너지를 충전하고 싶다라는 거라고요. 여러분도 상대 여성분을 마음에 두고 있다면 퇴근하고 피곤하다고 바로 집에 들어가지 말고 여자가 먼저 이런 질문을 한다면 뭐 말 안 해도 알죠?
자, 오늘 이렇게 여자가 남자한테 관심 있을 때 하는 질문에 대해서 알려드렸는데요. 제가 오늘 말씀드린 질문들은 나에 대해서 왜 이리 디테일하게 캐내려고 하지? 라는 느낌이 아니라 여러분한테 어느 정도 관심이 있어서 하는 좋은 신호의 질문들이니까 여러분들도 상대 여성분한테 어느 정도 호감이 있다면 좋은 방향으로 나아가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사람이 나한테 하는 표현이 호감 표현인지 아닌지 애매하다 생각이 들면 호감 표현이 아닌 거예요. 물론 눈치가 없어서 애매하다고 생각이 들 수도 있는데 보통 애매하면 어장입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연애에 관련해서 더 알고 싶은 분들은 댓글에 무료 칼럼 링크 달아놓을 테니까 꼭 한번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도움이 조금이라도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